아! 다 맛있네? 아! 유하! 자, 안녕하세요. 피롱이가 약간 유행시킨 문두 탈리야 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두를 집자마자 뭘 해야 되느냐? 싹 다 팔아. 그냥 싹 다 팔아. 싹 다 팔아. 싹 다 파세요. 남기지 마. 이 덱은 엑조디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삼신기가 뭐 거학, 복원, 방파, 블루 이런 식으로 주면 되는데, 나름 그러니까 세트가 스킬을 쓰면 탈리아도 스킬을 쓰거든요.
호무롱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우주르마스터님 별풍선
블루가 만약에 안 나오면 또 블루를 안 가도 상관없는 것 같아. 세트가 스킬을 쓰면 탈리아가 스킬을 갈기니까 all 공템을 줘도 나쁘진 않다. 근데 블루 줘도 괜찮다. 무슨 느낌인지 알죠? 자, 이제 뭐 잠깐 뭐 할 거 하세요. 쉬세요. 보자 보자. 세트가 있네? 그냥 뭐 연운 세트 먹을게요. 뭐야? 아, 내가 담갔어? 나이스 나이스. 개꿀. 아니 근데 얘는 오픈포트 계속했는데 피가 84고 내는 왜 83이야? 오픈포트끼리 만나서 내가 피도 이득 본 거 아니야? 내가 피가 좀 더 적긴 하네. 그러니까 이 오픈포트끼리 만나면 원정 오는 애가 이깁니다. 오케이? 원정 온다고 고생했다고? 고생했어 하고 승리 주는 거예요. 왜 계속 지는 거예요? 계속 지는 이유, 돈을 모으기 위해서. 이 게임은 돈이 많을수록 내가 원하는 덱을 맞출 확률이 올라갑니다. reroll 친 돈이 많으니까 이 덱은 맞추기만 하면 1등이야. 그렇기 때문에 맞추기만 하면 된다. 그 마인드만 들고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덱을 완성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유튜브 각 잡히니까 쪼튜브 보란 소리 안 하네. 쪼튜브 봐라잉! 솔직히 내가 뭐 진짜 대답하기 귀찮아서 맨날 쪼튜브 봐라잉 하겠냐? 에? 그렇게 봤으면 정확해. 아, 뭐 잠깐만, 못 잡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오, 와, 큰일 날 뻔. 와, 이거 어쩔 수 없이, 정손 어쩔 수 없이 <laughs> 넣어줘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정손 복원, 뭐 거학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블루 없이. 하여튼 이 덱의 구성은 어떻게 되느냐. 선생님, 이 덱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하시는데, 자, 이 덱은 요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4마리 여기다가 세트 탈리아 또 넣으면 돼요. 어때요? 전나 10장? 19만 막 이거 나오면 바로 그냥 버리세요. 아, 뭔가 전투 증강 먹고 싶은데? 파묻힌 보물 좋다이. 연운까지. 연운은 뭐 static? 아니면 뭐 구원? 여기서 이제 6레벨을 찍은 다음에 돌, 돌, 돌! 여기까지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자, 파묻힌 보물 5라운드에 라운드 시작 시 무작위 조합 아이템과 1원을 줍니다. 박수! 이미 1등에서 벌써 세트 3마리. 무세트! 인성 문제 있어? 에? 벌써 1등각 나왔습니다. 탈리아가 지금 한 마리도 없지만 표정이 그냥 밝잖아. 왜냐? 맞추기만 하면 1등이거든. 그렇지! 자, 항상 이 50원은 유지해주면서 천천히 갑니다. 정손, 거학, 워머그. 이거는 복원. 5분 뒤에 탈리아 쫀나 안 나오네. 스포하지 마라이.
교수님 블루 없어도 되나요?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세트가 스킬 잘 쓰면 되니까 진짜 막 블루각이 너무 안 나온다 하면 그냥 all 공템 줘도 됩니다. 나이스 박수! 벌써 1등, 벌써 1등. 자, 급하게 돈 쓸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static이나 이온 만듭니다. 자, 이렇게 세트가 스킬을 쓰면 airborne이니까 탈리아가 이렇게 스킬을 날립니다. 보세요. 오케이, 다음에 보세요. 아, 50원 깨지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조금만 더. 자, 여기까지. 자, 이게 3개를 넣으면 문제가 3배는 안 됩니다. 문제가 3배는 안 돼요. 3개 넣으면 안 됩니다. 아니, 진짜 안 돼. 그러니까 딱 정확하게 2개만 들어가야 돼. P12 nice! 박수!
한 번 지면 죽는데? 라고 하죠. 한 번 안 지면 되지 친구야. 아니 뭐 목숨도 그러면 하나인데? 어? 목숨도, 아니 실제로 목숨도 그냥 열심히 살면 되잖아. 어? 안 죽으면 되잖아. 자, 여기서 좀 더 세게 이제 맞춰줍니다.
온 세상이 암흑에 장식당했다. 녹성 건재하리라.
박수! 1등 나가라! 자, 이제 너무 세기 때문에 돈을 안 씁니다. 너무 세요. Very strong. 자, 지금부터 탈리아의 미친 데미지 쇼 갑니다. 그렇지. 폴짝 폴짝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어때요? 전나 세정? 요게 더 좋다. 오케이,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남는 딜템은 또 탈리아 하나한테 또 주는 게 좋거든요. 나이스. 세트 2성까지. 태블망은 만들 필요가 없는데 이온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아, 여기까지 만들게요. 이게 티모의 치감이 있어가지고 보통 잘 안 만들거든. 근데 뭐 이제 지면 안 되니까. 그렇지. 그냥 이렇게 활짝 뛰니까 뭐 다 뒤지는 거야 그냥. 에? 내 앞에서 뛰지 마. 누가 뛰었어? 바로 혼나는 거야. 바로 혼나는 거야. 자, 딜량. 자, 여기서 개쫄보 마냥 나 피 10이 남았는데 죽는 거 아니야? 아, 돈 써야 되는 거 아니야? 피롱아 나 무서워. 절대 네버 네이버. 알겠죠? 쫄지 마세요. 키 안 큽니다. 그렇지. 그냥 사라지는 거 봐라이. 사라지는 거 봐라이. 그냥 아니 눈 떠보니까 애들이 점프하고 바로 그냥 홍콩 가버려주면서 여기가 홍콩이야. 여기가 홍콩이야 친구야. 자, 이제 이온 만듭니다. 이온. 이탈리아는 공짜로 무료로 해드립니다. 아! 버거드립니다. 자, 이온까지. 이거는 거학이 좋거든요? 거학 할게요. 찬템은 거학, 약간 찬거학이 좋아요. 이게 70%가 늘기 때문에. 심지어 탈리아는 앞라인부터 때리거든요. 자, 여기서 또 개쫄보 마냥 아, 필요한 레벨업 해가지고 이거 하나 넣을까? 그러지 마세요. 오케이? 그냥 돈 모아 우직하게. 자고로 그렇지. 세주아니 이성 카토. 자고로 남자라면 우직하고 든든해야 합니다. 알겠죠? 저처럼 이렇게 기댈 수 있는 그런 남자.
세상이 암흑에 장식당했다.
내가 아는 쪼는 거는 쪼라라밖에 없어. 알겠지?
건재하리라.
아스카 쪼라라! 자, 좋아요.
이뿌핑님 에드벌룬 5
자르반은 에어본이 아니라 기절이에요.
계획한 대로
자, 이제 디비자. 아, 자야 되겠다. 잡니다.
태양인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스카 쪼라라 SSNI 91.
박수!
일어날 타이밍 놓친 피롱이.
박수! 박수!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어때요? 졸라 쉽죠? 자, 이 다음에는 야스오나 뭐 사이온, 그 다음에 크산테, 예, 크산테 넣어주면 상당히 셉니다. 오케이? 책략가 넣어도 나쁘진 않아. 그래도 이게 야스오랑 걔네가 에어본이 있으니까
황시라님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골드문두는 별로인가요?
골드 문두도 좋아요. 그냥 문두 자체 다 해도 됩니다.
꾸무룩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겨!
형 티모 사성 만들어서 팔자.
주면서 그런 귀찮은 짓 안 해. 에? 안 해도 돼. 이런 잡기술 좀 쓰지 마라. 알겠나? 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팔고 하면 돈을 많이 준다는 사실. 놀랍짱? 무려 54원을 줍니다. 이런 스킬 SKILL 스킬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꾸무룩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꿀팁 어때 좋지 작수.
박수! 쪼튜브를 보면 이런 꿀팁까지. 버그 아닙니다. 스킬이에요, 스킬. 카미나리 고큐 이치노카타 레키레키 이슨. 자, 이제 9레벨 가가지고 뭐 사이온, 크산테, 야스오 뭐 요런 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4연세는 굳이 안 넣어도 돼.
그렇지. 그냥 다 살록이잖아. 살록이잖아. 내가 말했지. 완성만 시키면 뭐다? 1등이다. 형들, 복원 넣으면 스킬 무조건 치명타 터지는 건가요? 아니에요. 자, 퍼센트 올라갈 뿐. 스킬에 치명타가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는 겁니다. 확정은 아니에요. 뭐 정손이나 뭐 방파로 올려줄 수 있습니다. 서풍까지. 그냥 애들이 그냥 다 녹아버리잖아. 뭐 싸움 볼 게 없어. 그냥 에어본 들어가는 애들만 잘 넣으면 돼. 요걸 발. 자, 그래 방심하지 말고 배치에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트는 전쟁기계라서 넣은 겁니다. 나가라 친구들아, 게임 끝났어. 나는 진짜 롤체가 어렵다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 이렇게 쉬운 게임을 두고, 그죠? 짜튜브만 보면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꼬무롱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겨.
근데 어제 하우스 그렇게 빨렸나요?
카미나리 고큐 이치노 카타 헤키라케 박수!